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 n분화학에서는 원소들의 주기성 두 번째 개념인 원자 반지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에 원자 모형 하나를 준비해 뒀어요. 이때 이 원자가 갖는 반지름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원자 핵부터 마지막 전자 껍질까지의 거리, 이게 바로 원자의 반지름이 될 건데요. 과학적으로 원자 하나만 이렇게 딱 놔두고 원자 핵부터 마지막 전자 껍질까지의 거리를 재는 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원자 반지름을 어떻게 측정을 하냐면 동일한 원자 두 개를 결합시켜요. 만약에 이 원자가 비금속 원소였다면 이런 식으로 공유결합을 형성을 할 거예요. 이때 원자 핵과 원자 핵 사이의 핵간 거리를 잽니다. 그리고 핵간 거리를 이로 나눠요. 그럼 그때 원자 핵부터 핵간 거리의 절반이 되는 이 지점까지 그 크기가 바로 원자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원자 반지름을 측정하다 보니까 실제 원자보다 조금 더 반지름이 적게 측정되는 경우가 있겠죠. 일반적으로 동일한 원자 두 개를 결합시킨 뒤 이때의 결합 길이의 절반을 원자 반지름이라고 하는데요. 비활성 기체 같은 경우는 너무나 안정한 물질이기 때문에 같은 원자끼리 결합을 안 하겠죠. 그래서 비활성 기체는 다른 방법으로 반지름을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화학원에서는 원자 반지름 비교할 때 비활성 기체는 비교하지 않습니다. 왜 비교하지 않는다고요? 비활성 기체의 원자 반지름 측정 방식이 일반적인 원자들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이 주기에 있는 비금속 원소를 예로 들어보면 엔투, 오투, 에프투와 같은 이원자 분자들이 있어요. 근데 이러한 이원자 분자들이 같은 원자끼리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 맞지만 질소는 삼중결합을, 산소는 이중결합을, 플루오린은 단일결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결합의 종류에 따라서 원자 핵간 거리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비금속 원소가 공유결합을 하는 경우 원자 반지름은 단일 결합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즉 엔투의 결합 길이를 반으로 나눈다고 해서 반지름이 되는 거 아니에요. 산소도 마찬가지고요. 플루오린은 단일 결합을 하고 있으니까 플루오린의 핵간 거리의 절반은 원자 반지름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질소랑 산소같이 동일한 원자가 다중결합을 형성하는 경우는 어떻게 하냐? 다른 분자의 구조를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과산화수소 에이치 투 오투의 모양을 보면 중심에 있는 산소끼리 단일 결합을 하고 산소의 양 끝에 수소가 이렇게 단일 결합으로 붙어 있는 모양이거든요. 그럼 이때에는 산소 원자끼리의 결합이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지게 되죠. 이때 핵간 거리의 절반이 산소의 원자 반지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학교 선생님이 다루지 않았다면 기억하실 필요는 없지만 알고 계시면 어디 가서 잘난 척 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비금속 원소들의 원자 반지름 잴 때에는 단일 결합을 기준으로 한다. 알아두면 좋겠죠?
그러면 원자 반지름이 무엇인지 배웠으니까 원자 반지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배웠던 유효 핵전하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원자핵의 전하량과 가려막기 효과였잖아요. 원자 반지름에 영향을 주는 요인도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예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가 왜 원자 반지름에 영향을 주는지 생각을 해볼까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가 많아진다는 건 원자 마지막 전자 껍질이 바깥으로 나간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원자의 반지름이 어떻게 될까요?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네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가 늘어난다면 원자의 반지름은 어떻게 될 것이다? 증가할 것이다. 선생님이 여기에 원자 반지름이라고 쓰지 않고 그냥 반지름이라고 쓴 까닭은요. 바로 다음 n분화학에서 이온 반지름에 대해서도 배울 거예요. 근데 이온 반지름도 마찬가지로 이 요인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냥 반지름이라고 표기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앞 n분화학에서 배웠던 유효 핵전하입니다. 왜 유효 핵전하가 반지름에 영향을 주냐면 유효 핵전하가 전기력은 아니지만 유효 핵전하의 크기가 전기력의 크기에 영향을 준다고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가 커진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원자핵의 전하량을 더 크게 느끼기 때문에 전자는 원자핵과 인력에 의해서 원자핵에 가까워지려고 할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유효 핵전하가 커지면 원자핵과 전자 사이의 인력이 강해지면서 전자가 원자핵 쪽으로 끌려온다는 거죠. 그러면 전자 껍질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반지름이 어떻게 될까요? 감소하겠네요. 그래서 유효 핵전하가 증가하면 반지름이 감소한다는 사실까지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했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뭐겠어요? 유효핵전하랑 패턴이 똑같아요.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할 때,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할 때 원자 반지름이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그럼 이번에도 이 두 가지 요인을 고려해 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 요인 중에 일반적으로 우세하게 작용하는 건 첫 번째로 써져 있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입니다. 그래서 같은 주기 내에서 또는 같은 족 내에서 경향성을 비교할 때 전자 껍질수의 차이가 난다? 그럼 유효 핵전하의 크기를 고려하지 않아도 돼요. 같은 주기 또는 같은 족에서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같은 주기 또는 같은 족에서는 첫 번째 요인이 더 우세하므로 첫 번째 요인의 차이가 있다면 두 번째 유효 핵전하는 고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주기에서 동주기 원소들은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수가 어때요? 동일하죠. 뭐 이 주기라면 두 번째까지, 삼 주기라면 세 번째 전자 껍질까지 채워져 있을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요인에 의한 반지름 차이가 없으니까 이런 경우는 두 번째 요인을 봐줘야겠죠. 저번 n분화학에서 배웠네요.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유효 핵전하가 어떻게 돼요? 증가하죠. 그럼 유효 핵전하에 의해서 반지름은 어떻게 될 것이다?
감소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경향성을 써줄 때에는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원자 반지름은 감소한다 라고 써줄 수 있겠네요. 같은 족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주기가 이 주기, 삼 주기, 사 주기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주기가 늘어나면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 수가 어떻게 돼요? 늘어나겠죠. 그냥 편의상 이렇게 쓸게요. 전자가 채워진 전자 껍질 수 늘어나죠. 그럼 반지름 어떻게 돼요? 늘어나겠죠. 그럼 이번엔 뭐라고 써줄 수 있어요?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원자 반지름은 증가한다. 근데 아까 선생님이 이 두 가지 요인 중에서 위에 게 더 우세하긴 하지만 같은 주기 또는 같은 족에서만 적용이 된다고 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유효 핵전하랑 마찬가지로 원자 반지름도 역전되는 구간이 나타나요. 근데 언제 역전이 되냐면 이 주기 금속과 삼 주기 비금속의 반지름을 물어보는 경우, 이때에는 주기가 작은 이 주기 금속이 반지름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왜 그런지 생각을 해볼게요. 이 주기에서 금속에 해당하는 원소는 누가 있죠? 선생님이 붕소하고 규소 기준으로 생각하면 좋다 그랬죠. 이 주기 금속에 해당하는 원소는 리튬과 베릴륨이 있고요. 삼 주기 비금속에는 인, 황, 염소가 들어갑니다. 같은 주기라면 원자 번호가 작을수록 반지름이 커요. 그러면 이 주기 금속은 이 주기 내에서도 반지름이 정말 큰 친구들이에요. 삼 주기 비금속은 어때요? 삼 주기 중에서 반지름이 작은 친구들이에요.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고등학교 이 학년 전교권 학생, 고등학교 삼 학년 꼴등 학생. 수능 보면 누가 더 좋은 성적을 맞을 수 있을까요? 고등학교 이 학년 전교권 학생일 거예요. 여기에서 선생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이 학년보단 고등학교 삼 학년이 똑똑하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역전되는 구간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는 이 주기보다 삼 주기가 반지름이 크거든요. 근데 이 주기 금속과 삼 주기 비금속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 주기 금속, 삼 주기 금속의 반지름을 비교하거나 이 주기 비금속, 삼 주기 비금속의 반지름을 비교하면 무조건 주기가 큰 얘가 반지름이 큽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이 주기 금속, 삼 주기 비금속이 나오면 반지름이 역전되는 구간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또 뭐 해야 되겠어요? 같은 주기 내에서 같은 족 내에서 예외되는 구간의 경향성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무작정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암기하시면 암기가 조금 더 빨리 되고 오래 가고요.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내신 시험에서는 충분히 이런 원리까지 같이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이해한 뒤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웠던 내용 그래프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원자 반지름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유효핵전하 그래프랑 똑같아요. X축은 족을 이야기하고 Y축은 원자 반지름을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도 가로줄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원소들은 동주기 원소, 같은 주기 원소에 해당해요. 일단 첫 번째 이주기 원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주기 원소에서는 어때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반지름 감소하고 있죠. 삼 주기에서도 원자 번호 커질수록 반지름 감소, 사 주기에서도 원자 번호 커질수록 반지름 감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로줄을 보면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 때 상황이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일 족에서 원자 번호 커질 때 반지름 어떻게 되고 있어요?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향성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아까 선생님이 역전되는 구간 이야기 해줬잖아요. 리튬과 베릴륨은 인황염소보다는 반지름이 더 크다. 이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틀릴 문제는 없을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여기 주기성 부분은요, 완벽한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즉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알루미늄과 황의 반지름을 비교했다? 그러면 어 동주기 원소 알루미늄이 더 크겠네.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영상이 이해되셨다면